시작한다. 다들 오래전부터 문제가 되오던 바이브와 오더가 넘치는 게임들 알지? 하지만 이번에 로블록스가 이런 게임들을 삭제하기 시작했다고 해. 도대체 무슨 일일까? 로블록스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게임, 바로 이 게임. 이 게임은 접속자 수가 28,000명이나 될 정도로 이 부류에서 제일 인기 있는 게임이었는데 몇 달 전 잠시 게임이 삭제되었다가 다시 복구가 되었단 말이야. 하지만 이번에는 로블록스 측에서 부적절하다고 판단 후 아예 삭제를 했다고 해. 어떤 게임인지 대충 보여주자면 Oh, holy shit. Oh. 오! 아마 로블록스 측도 지금까지 부적절한 게임인 것을 알고 있었지만 좀 솔직히 말하면 그 로벅스가 잘 빨리잖아. 그래서 삭제를 안 한 것 같은데 이번에 뉴스에도 나오고 여러모로 소리가 많이 나와서 삭제를 결심한 것 같아. 제일 유명한 게임이 삭제를 당했으니 이제 차례대로 하나씩 이런 게임들이 삭제가 되겠지? 이렇게 직접적으로 바이브 게임을 삭제하는 것을 보니 곧 얼마 지나지 않아 바이브 아바타들로 밴을 하면 참 좋겠는데 바이브 아바타들을 밴하는 날이 오려면 얼마나 걸릴까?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.